기다렸습니다. 운명이 당신을 이곳으로 인도했군요. 여기는 트리시온. 모든 걸 지켜볼 수 있는 세상의 끝. 빛의 길을 따라 저에게로 오세요.
트리시온. 이게 서버마다 다른가? 오, 뭐야 이거. 와. 저 느낌이 콘솔 게임하는 느낌이에요 진짜. 오.
어둠 속으로 숨어들었던 악마들이 다시 움직이고 있어요. 오래전 악마로부터 세상을 구했던 힘, 아크가 필요합니다. 여기 예언의 서를 열어보세요. 당신에게 새로운 운명의 길을 열어줄 거예요.
자, 버서커 위로드. 난 요거 버서커 무조건 합니다. 거기 체험하는 거 그냥 몬스터 소환. 체험 끝내기. 난 버서커 원래 버서커 했으니까 버서커로 가야죠. 운명을 결정했습니다. 버서커.
당신이 선택한 길에 루페온의 축복이 있기를.
아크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으로 당신을 인도하겠어요. 아직 정해지지 않은 미래를 지켜주세요. 혼돈이 다시 세상의 빛을 잠식하기 전에.
로딩. 시리우스, 루나패스, 로그힐로 연결되는 다리 건설이 진행 중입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프롤로그가 끝나고, 이거 다 뭐야? 아이템 렙 24분 보고 50분 보고 일단 가자. 순례자의 행렬 속에 야만 찾기. 자, 갑시다. 저기 그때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우리 마을에 유명한 사제님이 오신다며?
왜 말하다 말어? 왜 말하다 말어?
나도 들었어. 명성이 자자하더군.
못 고치는 병이 없다고 했어.
각 지역을 다니면서 사람들을 치유한다지?
우리 마을엔 뭘 찾으러 온다던데.
어떤 분인지 궁금한걸?
조금 전에 지나갔어.
어디? 어딨어?
저 사람이야?
정말로 치유의 힘이 있을까?
글쎄, 보기엔 가냘퍼 보이는데.
아빠, 저 사람 누구야?
유명한 사제님이란다. 사제님, 레온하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까지 마중 나와 주시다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제님, 바르트님과 마을 사람들이 성당에서 애타게 기다리고 계세요.
아, 바루트님은 건강하신가요? 어서 가봐야겠군요.
지금이다. 확실히 숨통을 끊어라.
어디? 나부랭이가 또 뭐 있어 얘네. 까불고 있어.
야,
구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레온하트로 가시나요?
이 길을 따라가면 레온하트가 나올 거예요. 일단 마을까지 마차를 타고 같이 가시죠. 마차 탑니다. 사제. 업적 달성. <laughs> 이야.
그런데 레온하트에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아, 아크를 찾고 계시다고요? 신기하네요. 다들 아크를 전설로만 생각하는데. 실은 저도 아크를 찾아 순례 중입니다. 이 마을에 아크의 비밀이 담긴 석판이 있다고 해서 가보는 중이었거든요.
방금 여기 이 새끼 뭐지?
잘 됐네요. 저와 함께 가시죠. 자, 마을에 거의 다.
이런 미친.
꽉 잡으세요!
<laughs> 점프했어. 미친 말이야. <laughs> 대박이야. <laughs> 죽은 줄 알았네. 떨어진 줄 알았어. 깜짝이야. 여기 있네.
고맙습니다.
잡는 거죠, 얘네들?
여기까지 따라오다니.
다 덤벼. 너희들은 뛸 따위 필요 없다. 길이 필요 없구만. 다 덤벼. 야, 임마.
더는 없는 것 같군요. 다치신 곳은 없으신가요?
성당에 도착하면 저를 찾아주세요. 그냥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대로? 같이 가자. 어차피 나 거기 가야 돼. 아니구나. 걸어가고 있다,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
치료를 한다나 봐.
고칠 수 있을까? 다른 사제들은 다 포기했잖아.
심각한데.
레온하트 성당.
조금만 참으시면 됩니다. 곧 나아질 거예요.
이제 안 아파. 정말 감사합니다.
안나의 상처가 낫다니 정말 다행이야.
아, 모험가님, 오셨군요. 바루트님, 저분이 제 목숨을 구해주셨습니다.
아, 자네였나? 눈빛이 아주 선하군 그래.
이 모험가님도 아크를 찾고 계신답니다.
오, 그런가? 그렇다면 이쪽으로 오시게나.
이게 그 석판인가요?
그렇다네. 아크와 관련된 전승이 남아있는 석판이지. 하지만은 지금은 중요한 부분이 사라져 있다네.
조각이 빠져 있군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성당으로 옮겨왔을 때에는 이미 이런 상태였지. 옮기던 도중 사라진 것 같은데 아직 우리도 찾지 못했네. 석판 조각이 어떻게 사라졌는지 목격한 자는 아무도 없었네.
또 석판 뭐 조각 모아러 온 공간이겠죠? 이 예배당에 있던 사람들도 추천 가보기.
아만 사제님을 구해주신 분이군요.
키보드 M.
이제 곧 예배 시간 축복받은 땅이랍니다.
레온하트님이에요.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아만 사제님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비대 카티. 얘 뭐 서브 캐릭터, 서브 퀘스트 그런 것 같은데. 서브 퀘스트.
어디 보자.
근무 중 이상무.
아, 아만 사제님을 구해주신 분이네요.
뭐 새로운
요즘은 모험가들이 꽤 많이 보이네.
뭐 사람 많다. <laughs> 게스트 여기 사람 다 있어.
성당에 있는 석판의 반쪽이요? 원래부터 그 모양인 게 아니었나요?
아일랄라. 아, 이거 뭐야. 모험에서 획득. 모험에서 획득. 뭐 퀘스트 뭐 이런 거 투집하고 뭐 그런 거 보는구나. 레리아를 보셨다면 이 바로 절반을. 자, 레오나트 수락.
<laughs> 이 정도로는 안 취해.
소식이라도 있나?
레온하트는 유서 깊은 대주교들의 고향이랍니다. 마을 중앙에 있는 사자석상은 악마에 맞서 싸운 사제들을 상징하죠. 레온하트의 사람들은 늘 신께 기도하며 하루하루를 감사히 보내고 있답니다. 따뜻하고 성실한 사람들이 사는 평범한 마을 같지만 신과 마지막까지 소통하던 최후의 성지라고 하네요. 지금도 많은 신도들이 이 마을을 찾고 있어요.
무슨 일이십니까?
아만 사제님을 구해주신 분이네요.
퀘스트. 얘는 어딨어? 위치 보기. 여기.
별일 없습니다. 뭐 새로운 소식이라도 있나?
물건을 보러 왔나?
성당에 있는 석판? 아하, 아크에 대해서 적혀있던 전설을 쫓다니 순진하네.
루덴도 허무맹랑한 이야기에 관심이 많아서 그날도 비석 주변에 계속 얼쩡거렸거든. 광장 분수대 근처였을 거야. 관장 분수대 가봅시다.
뭐 새로운 소식이라도 있나?
오늘은 뭐 재밌는 일 없을까나?
아까 그 앞에 경비원한테 받은 그 퀘스트죠? 완료. 하단? 이 하단에다 누라고? 말 걸어보자. 완료. 이건 뭐야?
레오나트 성당은 들어가 보셨나요?
아, 곡을 만들 이미지가 부족해.
오, 아크를 찾는 모험가라고.
Viewpoint. 성당 앞에 viewpoint를 확인하기. 이건 뭐야? 또 위치를 잘 알려주니까 또 찾기 쉽겠죠?
오늘은 뭐 재밌는 일 없을까나?
위치 보기. 여기? 갑시다.
별일 없습니다.
레오나트는 어떤가요, 모험가님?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레오나트는 어떤가요, 모험가님?
와우. 루덴과 대화하기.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퀘스트를 쭉 따라가면서 이제 근데 이렇게 이게 이렇게 말고 좀 다양하게 볼 수 있는 시점 변화가 없을까? 내가 못하는 걸까요? 그거 좀 아쉽다.
아, 곡을 만들 이미지가
<laughs> 잘하는군. 우리 모험가 협회는 책의 빈 내용을 채울 때마다 답례품을 주고 있어.
주신이시여, 굽어 살피소서.
잠깐 퀘스트 때 이것도 어딨어? 용문상인. 이것도 sub quest, main quest가 아니고.
이곳은 저희가 지키고 있습니다.
석판의 반쪽? 아크를 찾기라도 할 생각이야? 루덴 같은 놈이군.
이 스이케호를 실은 살펴보라고. 자, 가이드홀. 아, 이거 뭐야? 아, waypoint 같은 느낌이죠 이게? 그죠? 내가 그런 것 같은데 아닌가?
특별한 건 없었어? 하긴 거기에 아크에 대한 단서가 있었다면 벌써 아크를 찾았겠지.
아, 이게 이제 마을 가는 그런 느낌? 아직 로그에 가보지 않았으니까 뭐 그런 거죠.
이분께 로페온의 가호.
오늘은 뭐 재밌는 일 없을까나?
저리로 가야 되잖아. 왜 뒤로 가?
메리아는 뭐하고 있을까?
아, 잠깐, 뭐 바꿀 수 있나? 왜 사람들 뭐 왜? 해방된 승급자. 승급자 적용.
안녕하세요, 모험가님. 무슨 일이시죠?
석판 조각에 대해서 물어보기.
안녕하세요. 제겐 무슨 일이시죠? 아크에 대해 적혀있는 석판이요?
탈출의 노래? 소지품. 소지품의 악보를 사용하라. 고대 언어로 만들어진 노래로 시공간을 초월하는 힘을 있어 현재의 장소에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지던데?
로그힐 석공들의 도움을 받는 게 어떨까요?
아르줄. 자, 아르줄한테 가자 또.
저쪽 가게보다는 이 가게가 더 저렴합니다.
로그힐 서클 아르줄. 위치 보자. 모를 땐 위치를 보면 되는 거죠. 아, 밖에 나가야 돼. 그럼 여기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느낌이. 그쵸?
이놈의 마차 왜 이리 고장이 잘 나?
모든 이에게 축복이 가득하기를.
모험가님은 어디에서 오셨나요?
도굴단 놈들을 조심하십시오.
로그힐.
독발톱 독을 딴 놈들 갑자기 세력이 불었어.
키보드 T? 아, 마우스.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케이스를 받아야죠. 아루줄.
성당에 있는 석판에 빠진 조각이라면 나도 어디 있는지 모른다네. 왜 그게 필요한가?
석판 모르겠고 그 비슷한 건 있다네. 저기 자리나 차지하고 있는 쓸모없는 돌덩이가 남아있으니 그거라도 보던가. 별 의미는 없겠지만 경비대원 아트를 만나보게. 근처에 있었으니 뭐라고 알고 있겠지. 그리고 퀘스트 지금 보면 생명수 입체집, 이게 아마 생명수 입체집 그 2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여기 퀘스트가 이게 되는 거죠. 1은 요거고 여기 가야겠다. 돌이라도 만지라고.
오래전 악마의 침략으로 중간계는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길고 참혹한 전쟁. 이 전쟁은 훗날 사슬전쟁이라고 불리었습니다.
나머지 조각 찾아보기. 잡아야 되는데? 왜 때리는 거야 내가. 도망가자. <laughs> 괜히 때렸어. 생명수 채집을 일단 해볼게요. 서브 퀘스트. 여기서 뭐 어떻게 하라고. 얘 잡으면 좋을 것 같아. 왜 이렇게 피가 많어? 아니, 생명수 없어? 아, 이거구나. 이상한 데 찾고 있었네. 하나. 아우, 씨야. 오지마. 오지 말고. 됐다. 두 개, 세 개.
거기 있어, 하나 더. 일단 생명수 찾고 저 밑에 가볼게요. 있다. 아, 이런. 보자.
이런 참혹한 전쟁은 오랜 시간 지속되었지만 신들은 끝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중간계 종족들은 악마에게 맞서 싸우며 아크를 손에 넣으려 했습니다. 아크의 힘만이 악마들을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열쇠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로그의 힐의 세 번째 보조 석상 살펴보기. 여기 반대편에 있네. 빨리 가자. 닭다리 다 맞춰다.
아크를 찾아낸 것은 중간계의 영웅들이었습니다. 에스더라 불린 7명의 영웅들. 중간계 종족들은 신들의 도움 없이 에스더를 중심으로 하여 악마를 물리치고 오랜 전쟁을 끝냈습니다.
아, 이제 네 번째 마지막. 마지막이 아닌 것 같은데 한 6개 같이 있을 것 같은 느낌 들죠?
여기에 계셨군요. 석조 유산을 둘러보는 중이신가요?
과거 에스더라 불렸던 영웅들은 아크의 힘으로 악마를 물리쳤습니다. 하지만 다시 중간계에 어둠이 찾아오고 있어요. 그들에 맞서기 위해서 저는 아크를 찾아 세상을 여행하고 있습니다. 모두 아크가 존재하지 않는 전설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석판이 바로 그 단서가 될 거라고 믿고 있어요. 모험가님도 아크의 전설을 믿으신다니 힘이 나네요. 이제 저는 다른 곳을 조사하러 가겠습니다. 뭔가 찾으시면 말씀해 주세요.